바비 맛있는 연애.
레고! 맛있는 연애! 안녕하세요, 레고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바비입니다.
레고 레고 드림이로! 자, 오늘은 우리가 그린라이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그린라이트라고 하면 이게 서로에 대한 마음이 일치한다, 약간 이런 개념으로 봐도 되나?
네. 반짝반짝. 네. 그쵸. 약간 이제 통하고 있다.
음, 음. 어,
이 사람이 날 좋아한다.
음.
찌릿찌릿하고 있다.
했는데 진짜 헷갈려.
어. 난 헷갈린 적 없어.
One shot one kill이었어?
그치, 보통은.
그러니까 바비가 그린라이트다라고 생각하면 남자도 여지없이?
아니, 소개팅하면 100% 그린라이트던데?
아, 그러니까 네가 소개팅을 하면 뭐 진짜 내가 넉마를 입고 나가도
내가 왜 가면을 쓰고 있으니까.
모든 남자들이 다 날 좋아한다.
아, 넉마를 입고 나간 적은 없지.
음,
좋아할 만한 옷을 입고 나가지.
인기가 많았어. 그러면 바비는 뭐 헷갈렸던 적 없었어?
어.
남자의 어떤 그런
헷갈렸던 적, <clears throat> 헷갈렸던 적.
음,
<laughs> 나 약간 그건 있는 것 같아.
뭐
공주병이 있는 것 같아.
맞아.
그래서 기본적으로 <laughs> 헷갈린 게 아니라 날 좋아하는 게 맞을 텐데 왜 저러지? 이렇게 생각해. <laughs> 분명히 날 좋아할 텐데 왜 관심 없는 척하지?
어떨 때 예를 들면
뭐 그 연락을 답장을 좀 늦는다거나 약간 이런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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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론은 어땠어?
나 좋아할 텐데. 근데 그 결론에서 나는 그렇게 일단 하면 내 마음이
아, 너한테 아웃이구나.
안 커지니까 난 아웃이지.
음, 음,
날 가지고 밀당한다고 난 생각하거든.
감히 건방지게.
그래서
그래서 몇 가지 지금 보면 네이버 지식인에 이렇게 올려놓은 것들이 있어.
응,
그런 것들 그냥 우리가 뭐 이 사람들이 우리 보고 해달라고 한 건 아닌데 <laughs> 몇 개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응. <laughs> 네. 좋아, 좋아.
<laughs>
어. 어차피 비공개로 올리셔가지고.
근데 시작부터 너무 웃겨.
왜? <laughs> 나 들어볼래. 어,
제 짱남이 종종 집에 같이 걸어가는데 어느 날 자기는 신호등 체계를 좋아한다길래 신기하다고 했는데 그 후부터는 신나서 가는 길마다 <laughs> 신호등 체계를 설명해줘요.
응, 응, 어, 어, 어.
2주째요. 그린라이트인가요? <laughs>
신호등 체계를 설명해 주는 게 왜 그린라이트지? 어렵다, 이거.
그러니까 이거야. 바비가 나한테 예를 들어서 요거 되게 신기하다 라고 뭔가 얘기를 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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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럼 내가 <laughs> 계속 2주째 너한테 그것만 설명을 하는 거야.
그게 그린라이트인지 생각을 하는 거지.
근데 이게 집에 왜 같이 가? 왜 종종 같이 걸어가? 이게 더 중요할 것 같아.
뭐, 뭐 여기서는 사실 안 나와요. 짱남이라고 하니까 약간 뭐 학교면은 같은 반 뭐 친구면 같이 갈 수도 있고.
아, 근데 이거는 좀 어렵다, 이걸로는.
어, 어.
그렇지 않아? <laughs> 이거는 말할 그 거리가 있나?
<laughs> 예를 들어서 바비가 나한테 내가 이제 뭐 우리나라의 어떤 정당 체제에 대해서 <laughs> 막 얘기해 줬는데 너가 우와 똑똑하고 신기하다 하니까 2주째 계속 정당의 역사만 설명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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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어. 나는 그러면은 이렇게 손절할 것 같아. <laughs>
아, 그럼 그린라이트라고 보긴 좀 어렵다. 아, 나도 이건 그린라이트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.
그렇지 않아? 그치. 근데 댓글 뭐라고 돼 있어?
아직은 애매한데 그린라이트가 될 가능성도 꽤 있네.
어?
이거 재밌네요.
진짜?
아마도 그린라이트라 해도 싫지는 않습니다. 뭔 소리야? 신호등 체계를 계속 설명해 주는 것에 그린라이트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치. <laughs>
그치. 관심 있으니까 그냥 설명을 해주는 거지.
그치. 이거는 아니다.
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건 남자가 눈치가 없어.
이거는 누가 봐도 그린라이트가 아닌 것 같아.
어, 좋아.
음.
그러면 두 번째. 제가 고2인데요.
네.
여잔데요.
네.
저랑 남자애랑 눈이 마주쳤는데 한 3, 4초 동안 눈 마주치고 그대로 있다가 제가 먼저 씩 웃어줬거든요. 근데 걔도 똑같이 씩 웃어줬는데 이거 그린라이트일까요? 얘랑 전화도 맨날 해요.
아, 이건 그린라이트죠.
전화 맨날 한다는 건 사실 끝났지.
그치. 그리고 계속 쳐다봐. 그 3, 4초를 계속 쳐다봐.
어, 어.
이건 그린라이트죠. 어,
눈 마주치면서 시작되는 거야. 눈 마주치면 진짜 그린라이트다.
맞아. 맞아.
한 번은 아니지만, 한 번은 우연, 두 번은 인연, 세 번부터는 이제 운명이다.
맞아. 맞아. 어, 어.
약간.
맞아, 맞아, 맞아.
눈 마주침. 이거는 그린라이트인 것 같아.
어, 눈 마주치는 거는 빼박이야.
어. 그리고 뭐 매일 전화한다는데 뭐.
그래. 근데 저건 고민거리가 또 아니다.
끝났지 뭐.
나는 근데 오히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아니, 또 너무 꼰대 같나?
아, 해요. 좋아, 좋아, 좋아.
그래도 언니와 이모 같은 마음으로 얘기를 해주자면 상대가 그린라이트인지 아닌지 궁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어, 어, 어. 음, 맞아.
내 마음이 중요한 거 아닌가? 얘가 나한테 애매하게 행동해서 연락 이렇게 뜸하게 해서 하는데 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래 좋다?
음, 음, 음,
그러면 더 표현을 해봐. 근데 얘가 아, 난 아니었어 라고 하면 정리하면 되는 거고 나도 사실 그랬어 라고 하면 사귀면 되는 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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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이게 되게 고민을 하기에 조금
내가 봤을 때 이 고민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상처받기 싫어하는 방어 기제가 있는 거야.
아, 그니까 음, 음.
몸속에 자기도 모르는 본능적으로 사람 다 상처받기 싫어하잖아.
그치, 그치.
그러니까 나같이 그냥 막 그냥 들이대 막 이런 사람 말고 어, 상처받기 싫어하는 그런, 그치.
어, 어, 어. 그치, 그치. 조심스러운 거지. 그러니까 상대가 나를 좋아해야 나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.
그치, 그치, 그치. 어, 음,
그러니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. 차라리 그냥 내가 진짜 좋냐 안 좋냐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하든 상대가 어떻게 하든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있나?
음, 음.
되게 좋은 얘기. 어쨌든 여러 가지 우리가 오늘은 좀 그린라이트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봤는데 결론!
재밌다. 결론. 먼저 얘기해줘요.
나는 눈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눈 마주침이 잦으면 이거는 뭐 그린라이트 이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호감의 시작이다.
눈 마주치기. 아, 아, 오케이.
그러니까 좀 용기를 내도 될 것 같다.
어,
그리고 매일매일 연락을 주고받는다.
어, 어, 음,
이것도 역시 그린라이트다. 사귀지 않는데 매일매일, 근데 이제 뭐 매일매일 주고받는 게 우리가 일 때문에 프로젝트 때문에 해야 되는 거면 아니.
음, 음, 음,
근데 일상 얘기하면서 에이야 너 오늘은 뭐해?
음,
나 오늘 지금 뭐 영화 보러 왔어. 그러면 너 영화 뭐 좋아하는데? 뭐 이런 장르 좋아해 하면서 계속 얘기가 이어서 나가고 서로 막 궁금증 물어보고 대답하고 요거는 그린라이트다.
음, 음, 어, 어,
근데 너무 사소한 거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지 말고
음. 맞아. 반응에 너무 이렇게 리액션이,
그치. 네가 좋아하면 들이대.
어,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.
그럼요.
알겠습니다.
우리 바비는?
저도 사실 뭐 여자들이 오히려 더 그린라이트인지 애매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.
음,
보통 남성분들은 적극적이기도 하고 먼저 이렇게 고백하고 이런 게 흔하니까 여성 입장에서는 선택받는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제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여성상은 똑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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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좋은지 안 좋은지가 제일 중요해.
들이대는 여자?
아, 들이대진 않아. 들이대면은 그거는 조금 너무 없어.
우먼 레고.
아니, 난 싫어, 싫어, 싫어.
우먼 레고. 레고걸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레고, 레고.
약간 좀 자존감을 높여서 내가 좋아하니까 좀 더 표현해볼게.
음, 그치, 그치.
이렇게 한데 표현이 막 그렇게 레고레고 하자는 건 아니고 커피 한번 먹을래?
음.
거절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러니까 정리하면 거절을 두려워하지 마라.
응, 응.
이거네.
그리고 술집에 가면 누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으면 많이 쳐다봐라.
마음에 들면 쳐다보면 돼.
마음에 안 들어도 쳐다봐라. 어장이 시작된다.
뭐야? 아씨. <laughs> 네, 이 바비 안에 갇혀있는 많은 우리 물고기들 <laughs> 어서 탈출하시길.
<laughs> 네. 아, 없어. 물고기가 없다고요, 지금.
<laughs> 좋아요. 여러분도 그린라이트인지 아닌지 궁금한 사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많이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맞아요. 네, 그러면 바비와 맛있는 연애.
레고의 맛있는 연애 구독!
좋아요.
알림 설정!
빵빵.